위원장이 하시는 영화제 행사의 단골 축사입니다. 그런데 제가 의뢰를, 이 축사 의뢰를 받을 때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수락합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영화를 만들어 온 그 공백도 있고, 아, 그래서 그 이 공백 기간 동안 이런 영화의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후배들께 제 영화에 대한 의견을 아, 피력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가치 있게 예, 생각합니다. 들꽃 영화상이라는 그 이름이 정말 우리 달스 파켓이 지으셨다고 하는데 잘 지은 것 같아요. 저는 독립영화가 바로 들꽃과 같은 영화다, 영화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주 대단히 그 영농으로 조성된 화훼단지나 비닐하우스에 잘 이렇게 보호받으면서 팔려나갈 그러한 영화와 같은 꽃이 아니라 정말 들에 핀 야생화처럼 오로지 자연의 힘에 의지해서 스스로 피어나는 그러한 꽃과 같은 영화라고, 어, 가 독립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에, 자연스럽다라는 것하고 사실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, 다르다고 생각 믿습니다. 사실적이다라는 건 현실감이 있다라는 뜻인데, 현실에는 불순물이 많지만 자연스러워, 참으로 자연스러우면은 불순물이 없습니다. 아, 야생화가 자연의 힘으로 크는 것처럼 들의 꽃이, 이 독립영화도 어떤 인위적인 요소보다는 어, 독립영화인들이 가지고 계신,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계신 자연스러운 감성과 밝은 정신으로 어, 만들어진 그런 영화가 되길 바랍니다. 혹시나 화훼단지에 잘 조성된 꽃처럼 해서 큰 예식장이나 호텔의 행사장에 팔려나갈 일은 쉽지 않겠죠. 아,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 드리고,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, 독립영화는 그야말로 자본으로부터 독립돼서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만드시는 거니까 왜 영화를 하는가 하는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는 귀한 시간이 돼 주시길 바랍니다. 더욱 정진하시기 바라면서 영화제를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